안녕하십니까? 삶 속에서 목적을 가지고 질주하는 사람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는 생목질인의 아나운서 박선영입니다. 오늘은 6.4 지방선거 평택시장 예비후보로 나선 평택항 발전협의회 공동대표이신 차화열 후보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생목질인 초대 손님으로 나오셨는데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평택시 지제동에서 태어나서 평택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과 대학원은 외부에서 졸업을 했습니다. 저는 평택에서 초등학교, 고등학교까지 육상, 배구 대표 선수를 했고, 또 고등학교 때는 총학생회장과 학도국단의 그 연대장을 했습니다. 대학교 시절에는 그 새마음회라고 하는 전국 조직이 있습니다. 그 박근혜 대통령이 총재로 계셨는데 여기에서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제가 군대 생활은 학사 2기로 임관을 해서 전방에서 소대장, 중대장, 참모를 했습니다. 제가 군대 생활하면서 그 당시에는 사병들 구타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때 그 사병 구타 금지인 일반명령 37호를 제한을 해서 그 뒤에 사병들의 구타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또한 30년 전에 사실 우리나라의 전력이 굉장히 약했습니다. 그때 전방에 브라킹 작전을 건의를 해서 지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상계동, 중계동, 하계동 그리고 일산 신도시를 건설하는 데에 제가 건의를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역을 하고 난 다음에 사회생활을 안산 또 서울 등지에서 제조업 분야에서 근무를 했고, 또 고향인 평택에 또 내려와서 유통업 그리고 은행에 근무를 하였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면서 평택에 봉사활동이 할 게 없는가 생각을 하던 차에 평택항이라고 하는 국책항이 만들어져서 사실 제가 평택항 개항하면서 지금 현재에 이르기까지 온몸을 던져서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또한 국제 라이온스 클럽을 발족을 해서 초대 회장 또 지대위원장을 했습니다. 학교 봉사활동으로서는 우리 관내의 동삭초등학교, 중앙초등학교, 또 세계중학교, 또 한광, 그리고 평택기계공고 등에서 학교 운영위원장 또 학부모 회장을 하면서 학교에도 봉사를 하였습니다. 또 지역의 봉사로서는 사단법인 북부발전협의회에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국제평화도시가 오게 되면 구도심권이 슬럼화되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책을 세우기 위해서 제가 많은 정책 제안을 했습니다.
네, 소개 잘 들었습니다. 이번 6.4 지방선거에서 평택시장 예비후보로 출마하시면서 본인만의 공약과 장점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공평성을 위해 5분 드리겠습니다.
예, 평택시는 갈등 해소와 지역 균형 발전을 병행해서 발전시켜야 합니다. 따라서 북부 지역에는 국제 고독 신도시로 인하여 발전이 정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구도심권의 국제기구인 유엔 산하단체, 미 대사관, 세계은행 등을 유치하겠습니다. 둘째, 오산 미 공군 비행장에서 현재 미군 가족들은 일본, 미국을 왕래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평택 시민들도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교육 특구를 지정해서 학생 폭력 왕따 없는 안전한 학교, 안전한 먹거리, 명품 교육으로 세계인 양성에 기여하겠습니다. 넷째, 알파 베타 탄약고를 평화공원, 장례 문화 서비스 등 종합 생명단지로 만들겠습니다. 다섯째, 지제지구의 KTX, GTX, 국철, 버스터미널, 화물터미널을 유치해서 종합 교통망을 구축하여 시민들이 언제 어디든 편안하게 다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우리 시는 육해공, 해병, 장사병과 군무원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군인 가족들을 위해서 군 지원 복지타운을 만들어 지원하고 군 및 가족들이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11개 공단에 있는 각 기업체의 지원을 돕기 위해서 한국생산성본부, 중소기업진흥공단, 중소기업 연구기관 등을 유치하겠습니다. 서부지역에는 첫째, 평택항을 중심으로 화성, 안산, 아산, 당진, 대산을 대통합하여 해양 클러스터를 만들어 세수 100조 원 시대로 100% 복지도시를 탄생시키겠습니다. 두 번째, 서남권 평택 국제공항을 반드시 유치해서 관광객 1000만 시대를 이루겠습니다. 셋째, 평택호와 남양만을 복합 리조트 단지로 건설하고 무역, 물류 중심의 항만을 인류 중심의 항만으로 만들어 평택시 창조경제를 이룩하겠습니다. 넷째, 한국가스공사 평택 화력발전 폐열을 이용해서 아이스타운과 온천단지를 개발하겠습니다. 여기에 스키장, 실내, 아이스링크, 냉동창고 등을 만들어 10조 원의 부가가치를 탄생시키겠습니다. 다섯째, 현덕면에 해양 전문단지를 건설해서 해양 인력과 해양 플랜트 사업, 실리콘밸리 단지를 만들겠습니다. 여섯째, 평택항을 출발점으로 한 유아시아 철도 연결을 통해 한반도의 실크로드를 완성하겠습니다. 일곱째, 50만 그루의 편백나무를 심어 황사로부터 평택 시민의 건강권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덟째, 남부 지역에는 관료시대를 청산하고 1.0 행정을 3.0 행정으로 만들어 시민이 주인이 되는 행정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나가겠습니다. 수직적 리더십보다 수평적 리더십을 통해 시민과의 소통을 더 늘려서 신거버넌스 제도를 도입하고 시민을 섬기는 행정을 하겠습니다. 아홉째, 평택 구도심권의 박물관 문화체육 복합단지를 만들어서 구도심권의 경제 활성화에 집중하겠습니다. LG, 삼성 등 대기업과 협조하여 사회적 기업을 1만 개 정도 만들어서 5만 명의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 공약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강력한 리더십, 해양 전문가, 군의 전문가야만 합니다. 이 공약을 실천할 전문가가 누구겠습니까? 그것은 지난 16년 동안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고 갈고 닦은 이 차화열이어야만 합니다. 또한 군공항을 함께 쓰는 문제는 무엇보다도 군 전략가로서 활동해온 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사회 봉사를 통해서 터득한 모든 것을 걸고 시장이 된다면 최선을 다해서 시민들을 잘 모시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한 가지 더 여쭙자면 이번 6.4 지방선거 평택시장 예비후보로 출마하시면서 각오하신 점들과 평택 시민분들께 하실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동안 평택시 발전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공약사항을 내세우고 다짐했지만 과연 평택시 현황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공약 먼저 세운다면은 기초 없는 집을 짓는 것인데 그 집이 제대로 지어지고 유지되겠습니까? 평택시는 갈등을 넘어서 화합으로 가야 됩니다. 지난 3개 시군이 통합이 되어 아직까지도 20년 동안 정서적 갈등을 겪고 또한 각종 개발 사업이 지연되는 지역들, 또 개발이 찬반으로 갈려서 주민의 갈등을 더 증폭시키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뉴타운 개발, 브레인시티, 황해 경제자유지역, 지제역사 앞 개발지구 등 너무나 많은 곳이 정치 지도자들의 공약으로 갈등만 증폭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갈등을 해소하고 통합된 평택시로 만들기 위해서 시민이 주축이 되는 통합위원회를 만들겠습니다. 시민이 주인이 될 수 있도록 평택시의 행정적 구조를 바꾸어 현장에서 민원을 즉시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만들겠습니다. 평택시는 군사 도시면서 해양 도시입니다. 이 두 가지를 슬기롭게 융합시켜서 발전시켜야 평택시가 균형 발전될 수 있습니다. 시민은 하늘입니다. 모든 공약의 실천은 시민의 의견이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모든 공약을 실천할 때에는 사전에 주민의 의견을 먼저 묻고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안 되면 갈등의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소요됩니다. 지난 평택지원특별법도 20조 원을 순수하게 지원해달라고 요청했지만 순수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금액은 1조 원 넘는 금액으로 줄어서 계획한 사업만 너무나 계획한 사업을 다 못하고 있습니다. 브레인시티 개발 사업 7년이 지나 주민 갈등 더 심화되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책임지지 않습니다. 책임 정치 확립되어야 합니다. 시민 갈등은 조금도 하지 않고 아니면 말고 식으로 하는 무책임한 정치인은 빨리 정리되어야 합니다. 모든 일은 순서가 있는 법, 절차를 무시하지 않고 정확하게 실천하겠습니다. 평택항과 군사 전문가이지만 공약사항을 실천할 때 반드시 시민의 의견을 존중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지도자 여러분, 겸손한 마음으로 시민을 하늘로 생각하고 섬김의 행정을 이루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6.4 지방선거 평택시장 예비후보로 출마하신 평택항 발전협의회 공동대표이신 차화열 후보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벚꽃이 만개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미세먼지 걱정 없이 봄나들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PBS 아나운서 박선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